아, 잠깐만.
나 Winter.
이거 아빠가 끝날 때까지 잔소리.
그래, Winter is finally over가 난 제일 어려워.
아니, 네, 지워.
야! 그럼 내일부터 내려오게 한다.
얘들아, 좋은 꿈 꾸고 잘 자고 내일도 밤새 잘 자고 기운 차려가지고 내일도 신나게 놀자.
응. 응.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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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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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를 못했어, 어제도. 응.
아빠 냄새 맡아봐. 다 좋은 냄새.
음, 비누 냄새. 향기 나네, 향기.
비누 한 번만 닦거든.
잘 자라, 얘들아.
네.
응, 난 꿈나라로 갈 거야.
어, 꿈나루로 가. 그래야 키도 많이 쑥쑥 크지. 기운도 차리고 기운도 새로 생기고.
응.
읽어?
응.
열대 우림에서 살아요. 아마존강 주변은 일 년 내내 비가 와. 장대비가 나무 줄기를 타고 폭포수처럼 쏟아진단다. 나무들이 빽빽이 자란 숲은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야. 숲에는 수많은 생물이 살고 있어. 나무뿌리 아래 개미에서 나뭇가지 위 앵무새까지. 숲은 동식물이 어울려 사는 커다란 집이란다. 숲 한쪽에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 부족을 이루고 살아. 부족 사람들은 추장을 중심으로 기쁨도 슬픔도 함께해. 이들은 말로카라는 집에서 살아. 말로카는 나무를 엮어 뼈대를 세우고 풀로 지붕을 덮은 시원한 집이야. 말로카들이 빙 둘러선 한가운데 공동 마당이 있어. 이 마당에서 아이들이 뛰어놀고 필요한 물건을 바꾸는 장이 열리고 축제가 벌어지지. 사람들은 옷을 입지 않고 맨몸에 그림을 그려 멋을 부려. 길이나 나무, 뱀 모양을 즐겨 그린단다. 축제가 열리면 몸치장은 더욱 화려해져. 앵무새 깃털을 머리에 꽂고 알록달록한 끈을 머리에 차면 최고 멋쟁이야. 아침에 일어나면 사람들은 강으로 몰려가. 강은 물과 먹을 것을 주는 생명의 젖줄이야. 사람들은 목욕을 하면서 큰 소리로 웃고 떠들어. 새로 맞이하는 하루를 아주 기분 좋게 시작하는 거지. 마을로 돌아온 여자들은 밭에서 고구마처럼 생긴 만지오카를 캐. 만지오카는 캔 뒤에 다시 줄기를 심으면 금세 덩어리, 덩이 뿌리가 자라. 보살필 것도 없이 저절로 크는 만지오카가 있어서 사람들은 끼니를 걱정하지 않아.
여자들이 만지오카를 캘 때에 남자들은 카누를 타고 나가 물고기를 잡아. 화살을 쏘아 물고기를 잡는 거야. 한 끼 먹을 만큼만 잡으면 돌아온단다. 그날그날 먹을 것만 있으면 더 이상 욕심을 내지 않아. 강에서 잡아온 물고기와 밭에서 캐온 만지오카는 온 가족의 한 끼 식사가 돼. 만지오카는 가루를 내어 빈대떡처럼 부쳐 먹어. 만지오카 가루에 물고기를 넣고 죽을 쑤어 먹기도 하고, 살림도구는 여자들이 손으로 만들어 진흙을 이겨 그릇을 만들고 잘 말린 다음에 멋진 그림도 그려넣지. 나무줄기와 조개 껍데기를 엮어 장신구를 만들기도 해. 사냥을 떠나기 전 사람들은 아, 태주놀이를 해. 두 편으로 나뉘어서 놀이를 하는데 한편에서 풀 줄기를 엮어 만든 고리를 던지면 다른 한편에서 굴러오는 고리를 화살로 맞춰. 사냥 기술을 익히고 자신감을 기르려고 연습하는 거야. 드디어 남자들이 떼를 지어 사냥을 나가. 사냥을 할 때는 모두 조심조심 걸어야 해. 귀 밝은 동물들이 도망치지 않도록 말이야. 늪 가까운 곳에서 무시무시한 아나콘다를 찾았어. 사냥꾼들이 활을 당겨 화살을 쏘아. 커다란 아나콘다가 그대로 뻗어버렸지. 저녁 해거름에 남자들이 사냥한 동물들을 메고 돌아와. 여자들과 아이들이 달려나와 반기지. 사냥에서 돌아온 남자들 중에는 다친 사람이 있기 마련이야. 전갈에 물리고 말벌에 쏘인 상처부터 치료해야 해. 할머니들이 독을 없애는 풀로 해독제를 만들어주지. 이글거리던 해가 지고 밤이 되었어. 사람들은 모닥불 둘레에 앉아 이야기꽃을 피운단다. 꿀을 따다 벌에 쏘인 이야기에 웃음보가 터져. 아슬아슬한 사냥 이야기에 모두 마음을 졸이지. 하지만 아이들은 쏟아지는 졸음을 참지 못해. 어느새 하나 둘 해먹에서 잠이 들었단다. 초원에서 살아요.
평평한 땅이 끝없이 펼쳐진 몽골 초원이에요. 꽁꽁 얼었던 땅이 녹고 연초록 새싹이 돋아났어요. 바람은 여전히 차지만 따스한 봄 기운이 느껴져요. 초원은 비가 자주 오지 않아 건조해요. 게다가 여름은 짧고 겨울은 길고 몹시 추워 농사를 지을 수 없지요. 그 대신 사람들은 양과 염소, 소와 말, 낙타를 키우며 살아가요. 한 해에도 너댓 차례 가축에게 먹일 풀을 찾아 집을 옮겨 다녀요. 한 가족이 풀이 많은 곳에 터를 잡고 집을 지어요. 먼저 살던 곳에서 뜯어온 천막집이에요. 이 집을 게르라고 해요. 쉽게 접었다 펼 수 있는 나무 틀을 세워 벽을 만들고 양털로 만든 두꺼운 천을 뒤집어 씌우지요. 게르는 낮고 둥글어 거센 바람을 피하기 좋아요. 두꺼운 천은 뜨거운 햇볕과 추위를 막아준답니다. 게르 안에는 난로와 침대, 소중한 물건을 넣어두는 조그만 농이 있어요. 농 위에는 식, 식구들 사진을 가지런히 놓아두지요. 자주 이사를 다녀야 해서 살림이 많지 않지만 대대로 물려받은 농과 난로는 보물처럼 갖고 다녀요. 초원의 아침이 밝았어요. 아빠는 말을 타고 양떼를 몰아 풀을 먹이러 가요. 겨우내 마른 풀만 먹던 양들은 새로 돋은 싱싱한 풀을 맛있게 먹지요. 금세 토실토실 살이 오를 거예요. 올 봄에도 양들이 새끼를 많이 낳았어요. 새끼 양을 잘 돌봐주어야 해요. 아픈 데는 없는지 자주 살피고 제때 젖을 먹여야 하지요. 양은 젖과 고기, 털과 가죽을 주는 필요한 가축이에요. 엄마는 가축에 젖을 짜요. 아침부터 해가 질 때까지 정해진 시간에 맞춰 여러 차례 젖을 짜요. 가축의 젖은 식구들이 먹을 귀한 양식이 돼요. 젖을 발효시켜 요구르트를 만들기도 하고 오랫동안 햇볕에 말려 단단한 덩어리로 만들어 먹기도 해요. 초원에서는 아이들이 어엿한 일꾼이에요. 어른들을 도와 양을 기르고 젖도 짜고 우리의 똥도 치워요. 어린 동생을 돌보며 하루를 보내기도 하지요.
물을 길어오는 일도 아이들이 해요. 손수레나 말 등에 커다란 물통을 싣고 가까운 우물까지 갔다 오지요. 물이 귀한 초원에서는 물을 아껴 써야 해요. 아이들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말타기를 배워요. 처음엔 엄마 아빠 품에 안겨 타다가 차츰 혼자 타지요. 말에서 여러 번 떨어지다 보면 금세 몸을 바로하고 달릴 수 있어요. 초원에선 하루 한 끼, 저녁만 준비해요. 아침과 점심은 우유에 차를 넣고 끓인 수태채와 빵 한 조각으로 가볍게 먹어요. 오늘 저녁 요리는 랍샤라는 음식이에요. 마른 고기와 감자, 양파를 넣고 오랫동안 끓인 국물에 밀가루로 반죽한 국수를 넣어요. 초원에 밤이 깊어 별이 총총 떴어요. 양들은 우리에서 곤히 자지요. 엄마, 아빠와 아이들은 침대에 누워 잠을 청해요. 내일도 아이들은 푸른 초원에서 활기찬 하루를 보낼 거예요. 투두둑 비가 와요. 먹구름이 하늘을 가득 뒤덮으며 우르르 몰려와요. 어느새 두꺼운 잿빛 구름이 햇빛을 가렸어요. 주위가 금세 어두컴컴해지고 공기는 한껏 축축해졌어요. 비가 오려나 봐요. 작은 벌레들은 날개에 달라붙는 물기 때문에 하늘 높이 날기가 어려워요. 벌레들이 땅 가까이 모여들자 새들도 벌레를 잡으려고 낮게 날아요. 청개구리는 개굴개굴 요란하게 울기 시작해요. 피부가 축축해져 숨쉬기가 편해진 청개구리는 기분이 좋은가 봐요. 툭툭 투두둑 투두둑 빗방울이 떨어져요. 지붕에 떨어진 빗방울이 홈통을 따라 줄줄 흐르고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려요. 비는 아래로 아래로 떨어져서 풀과 나무를 적시고 땅에 스며들어요. 손바닥에 빗방울이 닿으면 미끈미끈, 손은 금세 젖어버려요. 혀에 빗방울이 닿아도 아무 맛이 없어요. 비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작디 작은 물방울이에요. 비는 왜 오는 걸까요? 쨍쨍 해가 나면 축축했던 빨래가 말라요. 풀과 나무에 맺혔던 물기도 마르고 웅덩이 물도 줄어들어요. 물방울이 눈에 보이지 않는 가벼운 수증기가 되어 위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늘 높은 곳은 아주 추워요. 이곳까지 올라온 수증기가 찬 공기와 만나면 다시 물방울이 되어요. 작은 물방울들이 모여 구름이 되어요. 구름을 이루고 있는 물방울이 얼어서 얼음 알갱이가 되기도 해요. 작은 물방울들이 서로 엉겨붙어 더 큰 물방울이 되어요. 물방울들이 점점 커지고 무거워지면 구름도 잿빛 먹구름이 되어요. 물방울이 몹시 무거워져 공기 중에 떠 있을 수 없으면 땅으로 떨어져요. 작은 물방울은 보슬보슬 보슬비로, 커다란 물방울은 쏴 쏴 장대비로 내려요. 와, 비 온다. 지렁이가 숨을 쉬러 땅 위로 올라오고 달팽이도 물기가 좋아 꿈틀꿈틀 기어나와요. 아이도 후다닥 밖으로 뛰어나와요. 찬방찬방 물 웅덩이를 밟으며 놀아요. 물컹물컹 진흙을 주무르며 놀아요. 밭에도 비가 왔, 비가 내려요. 밭 사이 개울에 빗물이 흐르고 빗물은 밭으로 흘러들어요. 채소들은 축축해진 밭에서 물을 얻을 수 있어요. 채소들은 뿌리로 물을 빨아들여 쑥쑥 자라요. 산과 들에 내린 비가 개울을 이루고 강이 되어요. 강물은 흘러 흘러 바다에 이르지요. 그러다가 해가 나면 강물도 바닷물도 다시금 가벼운 수증기가 되어 위로 위로 올라가요. 물은 돌고 돌아요. 개울물도 강물도 바닷물도 수증기가 되고 구름이 되고 다시 비가 되어 내릴 거예요. 농부의 땀방울도 밭의 물도 숲의 물도 수증기가 되고 구름이 되고 빗방울이 되겠죠. 쪼르륵 톡. 지붕 끝에 매달려 있던 빗방울이 쪼르르 쪼르르 흘러내려요. 어느새 비가 그쳤어요. 비야 잘 가. 또 만나. 저 멀리 우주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밤인가 봐. 아니야, 여기는 우주야. 우주는 깜깜하지. 깜깜한 우주에는 해와 달과 수많은 별이 있어. 우리가 사는 지구도 우주에 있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야. 지구는 공처럼 둥글게 생겼지. 파랗게 보이는 건 바다고 초록색과 갈색으로 보이는 건 땅이야. 솜털처럼 보이는 하얀 것들은 하늘에 둥둥 떠 있는 구름이야. 지구가 환해 보이는 것은 햇빛이 비추고 있어서야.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햇빛이 언제나 반쪽만 비춰. 햇빛이 비춰 환한 곳은 낮이야. 햇빛이 비추지 않아 어두운 곳은 밤이지. 지구는 하루에 한 번씩 팽이처럼 빙그르 돌아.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낮과 밤이 바뀌는 거야. 달은 우리 지구와 이웃해 있어. 지구처럼 동그랗게 생겼지만 훨씬 작지. 지구가 우리 머리만 하다면 달은 주먹만 해. 달은 돌과 먼지로 덮여 있고 딱딱해서 발을 디딜 수 있어. 하지만 숨 쉴 공기가 없고 마실 물이 없어서 달에서는 그 무엇도 살 수 없어. 우주에서 보니까 달이 동그랗다는 것을 알 수 있지? 그렇지만 지구에서 보면 달 모양은 매일 변해. 초승달에서 점점 차올라 둥근 보름달로, 둥근 보름달에서 점점 기울어 그믐달로 말이야. 달 모양이 매일 변하는 건 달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기 때문이야. 지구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매일 달라지거든. 그리고 달이 환하게 빛나는 건 햇빛을 받아 빛이 나기, 빛이 나고 있기 때문이야. 자, 이제 해를 볼까? 해는 정말 밝게 빛나고 있어. 지구도 달도 햇빛을 받은 부분은 밝게 빛나고 있고. 하지만 해, 해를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해는 아주 눈부시기 때문에 위험하거든. 해는 아주 뜨거운 불덩이야. 얼마나 뜨거운지 해에서는 쇠도 금세 녹아. 또 얼마나 큰지 해가 우리 머리만 하다면 달은 모래알보다도 작아. 해는 스스로 빛을 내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도 밝게 빛나. 매일 아침이면 해는 어김없이 뜨고 지구의 햇볕을 쨍쨍 쬐어주지. 해가 지구를 비춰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지구의 모든 생물이 살아갈 수 있어. 햇빛이 비추면 땅이 따뜻해지고 새싹이 파릇파릇 돋아나. 새싹은 햇빛을 듬뿍 받고 자라 풀과 나무가 되고 토끼와 양은 풀을 뜯어먹고 자라지. 지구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해가 없다면 풀도 나무도 토끼도 양도 살 수 없을 거야.
지구는 회전목마처럼 해 주위를 빙글빙글 돌아. 해 주위를 빙글빙글 도는 것은 지구 말고도 또 있어. 이런 것을 행성이라고 부르지. 행성은 모두 여덟 개야. 어떤 행성은 해에 아주 가깝고 어떤 행성은 해에서 아주 멀어. 어떤 행성은 지구보다 작고 어떤 행성은 지구보다 훨씬 크지. 우주에는 행성 말고도 신기한 것들이 아주 많아. 이건 혜성이야. 혜성은 얼음과 먼지가 섞여 있는 덩어리야. 행성들 사이를 돌아다니는 혜성은 기다란 꼬리를 가지고 있어. 혜성의 기다란 꼬리가 반짝이는 것은 햇빛에 빛나기 때문이지. 혜성이 돌아다니다가 지구 주변에 아주 작은 알갱이들을 흘리기도 해. 이 알갱이들이 지구로 떨어지면 기다란 빗줄기가 보여. 밤하늘을 가로지르는 아름다운 이 빗줄기를 별똥별이라고 불러. 우주에는 해처럼 스스로 빛을 내는 별들도 아주 많아. 모두 해처럼 크고 뜨거운 불덩이들이지. 하지만 낮에는 햇빛에 가려 별이 보이지 않아. 해가 지고 밤이 되면 별을 볼 수 있어. 하지만 별은 아주 아주 멀리 있어서 지구에서는 빛나는 작은 점으로밖에 보이지 않아. 저기 은하, 은은하게 빛나는 은하수를 봐. 많은 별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마치 은빛으로 빛나는 강물처럼 보이지. 우주에는 은하수의 별보다 더 많은 별들이 있어. 어떤 별들은 너무 멀리 있어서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아. 우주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별보다 더 먼 곳까지 펼쳐져 있지. 우주는 아주 커. 그게 우주야. 밤에는 왜 깜깜해? 와, 하늘이 붉어지고 해가 무지 커졌어. 하늘에 꼭 불이 난 것 같아. 해가 지려고 그러는 거야. 이제 곧 어두워질 거야. 정말로 밖이 깜깜해졌네. 아까는 환해서 다 보였는데 이제 잘 안 보여. 낮에 밝고 환한 건 해가 있기 때문이야. 해가 아주 밝은 빛을 보내주거든. 그런데 밤에는 해를 볼 수 없어서 깜깜한 거야.
밤이 되니까 쌀쌀한 것 같아. 밤에는 왜 쌀쌀한 거야? 해가 빛날 때에는 뜨거운 기운도 함께 나와. 아, 그런, 그래서 낮에 햇볕을 쬐면 덥지. 그런데 밤에는 해를 볼 수 없으니까 쌀쌀한 거야. 해는 왜 매일매일 없어져? 밤이면 어디로 가는 거야? 해는 어디 가지 않아. 늘 그 자리에 있지. 지구가 움직여서 해가 보이지 않게 되는 거야. 차를 타고 가면 밖에 있는 전봇대가 뒤로 움직이는 것 같지? 전봇대는 그대로 있고 차가 움직이는 건데 그렇게 보이잖아. 이처럼 지구가 움직여서 해가 보이지 않게 되는 거야. 지구가 어떻게 움직여? 자동차처럼, 자동차처럼 앞으로 달려가? 아니, 지구는 커다란 공처럼 생겼는데 하루 한 번씩 스스로 빙그르 돌아. 그러다 보면 해를 보는 쪽도 있고 아닌 쪽도 있어. 우리가 사는 곳이 해를 보면 낮인 거야. 그럼 우리가 해를 볼 때 지구 반대쪽에서는 해가 안 보여? 응, 맞아. 우리가 낮을 때 반대쪽은 밤이야. 그런데 지구는 계속 돌아가니까 우리가 사는 곳이 해랑 반대쪽으로 가기도 해. 그러면 해를 볼 수 없는 밤이 되는 거야. 그래도 밤에는 달이 있잖아. 달이 더 밝으면 밤에도 나처럼 환할 텐데. 달은 스스로 빛을 내는 게 아니야. 햇빛이 달을 비춰서 밝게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달이 해처럼 밝아질 수는 없어. 그럼 별도 햇빛을 받아서 반짝거리는 거야? 아니, 별은 해처럼 스스로 빛을 내는 거야. 어떤 별은 해보다 크고 어떤 별은 해보다 작아. 하지만 너무 멀리 있어서 점처럼 작게 보여. 해도 멀리 있다면 별처럼 작게 보일 거야. 어, 지금 무슨 소리가 났는데? 밖에 고양이가 있나 봐. 고양이는 왜 밤에 돌아다녀? 고양이는 낮에 자고 밤에 돌아다니며 사냥을 해. 부엉이, 박쥐, 너구리 같은 동물도 주로 밤에 움직여. 우리는 깜깜하면 잘 안 보이잖아. 그런데 동물들은 깜깜한 데서 어떻게 돌아다녀? 밤에 움직이는 동물의 눈은 사람의 눈이랑 달라. 빛이 조금만 있어도 볼 수 있지. 작은 소리까지 듣거나 냄새를 잘 맡기도 해. 소리나 냄새로 앞에 뭐가 있는지, 어느 쪽으로 가야 하는지 알아내는 거야.
나도 그런 눈이랑 귀가 있으면 좋겠어. 그러면 밤새도록 놀 수 있을 텐데. 쉬지 않고 움직이기만 하면 금방 힘들어질걸? 밤에 잠을 자야 우리 몸이 기운을 되찾지. 특히 아이들은 밤에 잘 때 큰단다. 건강하게 쑥쑥 잘 자라려면 잠을 자야 해. 안녕, 잘 자렴. 땅 속에는 뭐가 있어요? 집 앞 땅바닥에 개미들이 뿔뿔 뿔뿔뿔 줄지어가고 있어요. 개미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땅 속에서 나왔어요. 개미들은 땅 속에 방이 여러 개 있는 집을 지어요. 먹이를 보관하는 방, 애벌레가 자라는 방 등이 따로 있지요. 따끈따끈 온천물이 뽀글뽀글. 온천물에 몸을 담그면 피부가 매끈매끈해지고 몸도 개운해져요. 온천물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땅속에서 나왔어요. 땅속 깊이 깊이 들어갈수록 땅속은 점점 뜨거워져요. 따뜻한 땅속으로 스며든 물도 점점 뜨거워져요. 뜨거워진 물은 물렁하거나 틈이 있는 땅을 뚫고 솟아나와 온천물이 되어요. 엄마야, 공룡이 나타났어요. 아이도 강아지도 놀라 발걸음을 딱 멈췄어요. 공룡뼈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땅속에서 나왔어요. 아주 아주 오래전에 살았던 공룡이 땅속에 묻혀 딱딱한 뼈가 썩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어요. 공룡뼈 말고도 동물의 뼈나 이빨이 남아있기도 해요. 과학자들은 뼈들을 다시 맞추어 원래 공룡의 모습을 만들어내요. 반지가 반짝반짝, 귀고리가 번쩍번쩍. 반지 가운데에 박힌 보석을 봐요. 보석은 어디서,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땅속에서 나왔어요. 보석은 커다란 돌멩이에 박혀 있어요. 땅속에 있는 보석은 겉은 울퉁불퉁하고 빛도 나지 않아요. 이 보석을 캐내어 깎아야지 반짝반짝 빛이 나는 보석이 돼요. 쌩쌩 자동차, 덜컹덜컹 기차, 붕 날아다니는 비행기는 석유가 있어야 움직일 수 있어요. 석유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땅속에서 나왔어요. 석유는 볼록 솟아오른 암석 아래에 모여 있어요. 석유를 둘러싼 암석은 아주 촘촘해서 석유가 다른 곳으로 새지 않아요. 석유가 있는 곳을 찾으면 커다란 관을 뚫어 석유를 뽑아 올리지요. 펑! 화산이 폭발했어요. 시뻘건 용암이 쏟아져 내려요. 크고 작은 돌이 하늘 높이 솟았다가 비처럼 떨어져요. 시뻘건 용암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땅속에서 나왔어요. 땅속 깊은 곳은 아주 뜨거워요. 단단한 바위도 쇳물처럼 벌겋게 녹지요. 이 바위물이 땅속에서 큰 힘을 받으면 순식간에 땅 위로 뿜어져 나와 용암이 돼요. 작은 개미에서 시뻘건 바위물까지 땅속에는 참 많은 것이 있어요.